네, 안녕하십니까. 감독 유선동입니다. 이렇게 개봉일 날부터 많은 관심 갖고 이렇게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0.0에서 소희 역을 맡은 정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올 여름, 네, 다가오는 여름에 조금이나마 시원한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0.6MHz에서 윤정 역할을 맡은 최윤영입니다. 오늘 개봉 첫날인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으면 입소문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사인 포스터를 준비했습니다. 네, 손을 들어주시면은 감독님, 배우분이 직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리 번호 외치시면서 말씀하시면 되세요. 네, 저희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은지 예쁘다.
저희 관객분들 퇴장.